이제 후쿠오카로 갑니다. 한 시간밖에 안 걸리길래 이번에 이코노미지 않을까 그랬는데 비즈니스를 조련사가 예약을 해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꼴랑 딱 타는 시간인데 한 시간이면 과연 한 시간 서비스는 어떨까? 네, 한번 그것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뭐 저희 집 같습니다. 여기 A 코너. 그때도 우리 여기로 왔었잖아.
근데 대한항공도 A 아니었나?
치앙마이 갈 때도. 맞아, 여기였어.
이건 아시아나인데?
터미널이 다른 거야? 저 사실 그거 잘 모릅니다. 내가 워낙 타본 거는 뭐 우등고속밖에 없어가지고 우등고속 같은 건 조금 잘 아는데 사실 비행기는 잘 모르고.
아닌가?
네.
잠시만요.
네.
네. 이게 뜨긴 해야 되지 않을까?
시간 괜찮아? 네.
빨리 마시면.
빨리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아시아나 라운지는 대한항공 라운지하고 얼마나 다른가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나쁘지 않지.
근데 여기가 훨씬 낫지.
컵라면 있고. 그렇지, 그렇지.
분위기는 그지?
그렇지. 여기 좋습니다.
넓고.
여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대한항공도 넓긴 넓은데 뭔가 여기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나하고 좀 잘 맞다고 봐요. 불렉 알리오 치킨.
응. 안 먹어?
근데 우리가 또 일본에 가서 저녁을 먹을 거 아니냐. 너무 배불러서 가면 안 돼. 돼지볶음에 돼...
어? 그때 대한항공 볼 때는 거기가 좀 부실해 보였거든?
그렇지. 여기 보니까
여기 훨씬 부실하네.
이거 뭐 부실하다 못해 거의 뭐 부실공사다 이건. 야, 이건 맥주도 제로는 있네.
이겨내.
네, 저희 같은 학고 유튜버들은 조용하게 사람이 없는 듯이 찍어야 됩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같으냐면 에어프라이기로 확 돌린 맛. 달고 짜고, 근데 양념은 되게 맛있네. 바삭하다 하기보다는 탄 느낌이 좀 납니다.
맛있는데?
네, 맛있습니다. 그때 왜 여기서 맛있게 먹었냐면 컵라면에 샌드위치 먹었으니까 맛있었지.
음, 샌드위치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냐면 정말 무미건조한 마분지에다가 프라이한 거 올리고 감자 으깬 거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먹는 맛. 제로콜라 정말 맛있네. 제로콜라 잘하네 이 집이.
사람이 되게 많아졌다.
더 눈치 보이네. 저같이 만 명도 안 되는 유튜버들은.
이겨내야지.
네. 어때? 오렌지 맛.
밍밍이야.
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마우스피스 놀이. 얼굴로 웃긴다. 이런 일차원적인 코미디는 전혀 하고 있지 않죠.
이거 엄청 커.
음, 우리 비행기 또 매니아들은 저게 중형 비행기라는 걸 알지?
오빠 비행기 매니아야?
아니?
그냥 고속버스야.
우등버스야 그래. 우등버스 처음 나왔을 때 완전 센세이션이었는데. 아시아나 항공 후쿠오카 가는 비즈니스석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옷걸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도 옷 걸면 언니가 뺏어가.
옷걸은 데가 따로 있나 봅니다. 그래서 거기서 걸어주시는데 혹시 저처럼 집사람이 좀 마음에 안 든다든지 그러면 집사람도 갖다 걸어달라고 하세요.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아, 자.
난 뭐 좋아서 사는 줄 아냐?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여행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 시간짜리라 그런지 야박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네, 아무, 네, 없습니다.
진짜? 게임 이런 거 리모컨 없어? 없어 보이네?
그, 네, 가는 한 시간 동안 인생을 돌아봐라.
옛날 건가 봐.
한 시간밖에 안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한다고 얘가 이렇게 뭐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걸 하고 이렇게 이렇게 혼자 이렇게.
엄청 오래된 건가 봐.
그리고 이제 승무원을 부를 때는 다른 데는 이제 뭐 스위치를 누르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wireless 마이크가 있습니다. Come on, welcome to stage. 리뷰 끝.
Wireless도 뭔지 모르지?
예예. 아, 이거 이거 저 아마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거의 어느 정도냐면 유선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그런 퀄리티입니다.
이것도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유에스비 그리고 이렇게 헤드폰 그거 꽂는 자리입니다.
Flying motorbike after in the
네.
어? 헉? 밥 먹는 것도 없어? 세상에.
그렇지. 아, 없으니까. 그렇지.
짧은 데만 가는 전용이라 그런 거지.
아, 한 시간짜리. 그곳이 생각나네요. 일본의 꼴대하던 호텔이 생각납니다.
어때?
자켓거리도 없고 냉장고도 없고 홀대 홀대.
거기는 오히려 귀빈 대접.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홀대가 아닌가.
이 의자 자기가 힘줘서 넘겨야 되는 게 충격이네.
아, 이거 너무합니다. 얼굴은 엄청 큰데 귀는 작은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생각나네. 그리고 식판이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습니다. 여기를 열면은 역시 그런 그렇지 없을 수는 없잖아. 식판이 이렇게.
얘 빨리 다시 넣어. 빨리 다시 넣어. 다시 넣어.
어, 다시.
뛴다, 뛴다. 안전매트 했어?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여행도 저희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드리겠습니다.
타고 이 비행기 손님 여러분을
얘 이거 처음에 이거 못 열었대요.
네, 맞습니다.
모시고 목적지 공항으로 향하는 아시아나항공 일삼 손님 여러분의 탑승을 환영합니다.
승무원 언니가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감사합니다.
제주랑 거의 비슷해.
아, 그거 완전 똑같네. 그래서 한 시간인 거네.
거의 한, 어.
그리고 아까 보니까는 엔터테인먼트가 똑같이 있습니다. 영화도 있고 뭐 게임도 있고.
안 궁금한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들이 알 권리를 위해서 이렇게 말, 말하면 사람도 정말 큰일입니다.
구독자님들인데?
제 매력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기 힘들 텐데.
계속 그런 재수 없는 거 알지? 밥이 나온다.
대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거 주네. 나는 샌드위치.
감사합니다.
이건 맛있다. 음? 상당히 따뜻하고 닭가슴살이랑 토마토 같은 거랑 이런 게 있는데 애지간한 기내식보다 차라리 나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맛있으면 근데 맛평가 할 게 없지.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맛없는 것들로 준비했어. 기대해.
이거는 이렇게 잘 흔들어서 까서 이렇게 부어서 먹는 겁니다. 여기다가 발사믹 소스 같은 거 있죠? 지금 현지 시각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인천에서 여섯 시 이십 분 비행기를 타고서 여기 왔는데 한 세 시간 딱 걸렸네요. 단순 비행시간은 한 시간인데 네, 비즈니스 타고 와서 그래도 편하게 왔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면 또 이런 댓글이 달릴 것 같아요. 형 부자였구나 뭐 이런 얘기가 달릴 것 같은데 제 통장 잔금은 칠십오만 원이고요. 이 금액은 다 이제 저희 조련사가 그러니까 얼마나 써제꼈으면은 마일리지로 촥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까?
마일리지로 보는 거야.
형, 형 부자구나 뭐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니거든.
저는 통장 잔금 칠십사만 한 오천 원 정도 있습니다. 이 공항이 굉장히 조그만 공항입니다. 어떻게 보면 거의 시골의 고속버스 터미널 같이 이렇게 작은데 여기서 이제 시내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사 킬로미터인데 이제 기차를 타면 삼십 분, 택시를 타면 십 분이라서 택시 타고 시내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지금 택시 줄이 엄청 깁니다. 택시 줄이 거의 유니버셜 스튜디오만큼 깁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조련사가 동전 모아놓는 거 샀는데 자기가 해먹었습니다. 이거 떨어뜨려가지고 부러졌습니다. 이렇게 웃기려고 지금 이거 산 거야. 니가 이렇게 써먹으려고. 사면 뭐해 이렇게 해먹는데.
내 동전 지갑.
아이고 이거 봐, 완전 해먹은 거 봐.
그리고 저희 지금 돈이 이만 원밖에 없어요. 이만 원어치 가야 돼.
네, 그러니까 저기서 쓰겠다. 저 앞에서. 큰일 났네 진짜. 여기 눈 깜빡하면 이만 원. 여기는 큰일 나는데 이거.
응.
그냥 어디 고속도로 어디 가운데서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때 요즘에 근데 택시도 카드가 되네요. 여기도 현금 있으면 좋은데 그 한번 물어보시죠, 택시기사한테 카드가 되냐고. 그래서 된다 그러면 한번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도 지금 현금이 막 넉넉치 않아가지고 걱정했는데 카드가 잘 돼서 그래도 어쨌든 잘 왔습니다 지금.
몇 호지? 이 층.
그렇지. 아, 여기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일본 사람들 사는 그런 걸 또 느껴볼 수 있겠는데 역시 에어비앤비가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생각보다 작네.
아, 뭐 그래도 뭐 두 명 쓰니까.
그래, 막 엄청 또 좁은 건 아니네.
어우, 따뜻하다.
우와, 되게 특이하다, 구조가.
방이 크게 두 개입니다. 이게 자는 방하고 뭐 다목적 방이 저기 하나 있는데 단체로 놀아서 이 방 하나 빌려도 맥시멈 여섯 명까지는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나. 테레비가 있습니다. 근데 방 크기에 비해서 좀 테레비가 좀 작지 않나. 어떻게 보면 얼굴은 큰데 눈이 좀 작다. 제 얘기가 아니죠. 요 온도 조절하는 것도 있고.
아, 여기는 히터로 하네.
네네.
건조한데. 가습기 없나? 아, 가습기 있네.
아, 이것도 제가, 제가 또 할 일이 생겼네요.
오빠 뭐지? <laughs>
그래서 제가 가습기가 있으면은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아, 가습기네. 그래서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 조련사가 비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해줘야 됩니다. 네. 어, 세탁, 세탁기도 있고 비데 달린 것도 있습니다. 화장실 뭐 깨끗하고 좀 뭐 소음에 취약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다지라든지 그런 게 아니고 이 완, 완전히 닫는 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니 똥 쌀 때 소리?
근데 이제 이제 똥 얘기 안 할 거예요. 적당히 커서 진짜 한 네 여섯 명 충분히 여기서 그냥 먹고 떠들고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개운하게 일어났는데도 아직도 차 안이길래 보니까 눈이 이렇게 두 시간 지금 훨씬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고속버스에 갇혔습니다. 정확하게 네 시간째입니다. 지금 이 버스에 갇힌 지 여섯 시간째입니다.